ਹਾਰੇ ਕ੍ਰਿਸ਼ਨਾ ਹਰ ਕ੍ਰਿਸ਼ਨਾ ਜਸਾ ਕ੍ਰਿਸ਼ਨਾ ਹਰ ਹਾਰੇ ਹਰ ਨਾਮ ਹਰ ਰਾਮ ਦਮ ਰਾਮ 아가밭 기타 있는 그대로 1.45 야디맘 <목소리> 아프라티까람 아샤스트람 샤스트라 바나야하 다르다라스트라라네 하뉴 다메크 샤마따람 바베 무기를 손에 들고 있는 드리따라시트라의 아들들이 이 전쟁에서 비무장 상태에 저항하지 않는 저를 죽이는 것이 제게 오히려 더 나을 것입니다. 주석. 크샤트리아의 그 무사도 원칙에 따르면 비무장이며 싸울 의지가 없는 적은 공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관례다. 그러나 아루주나는 그런 난찬 처지에서 적의 공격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싸우지 않을 것이라고 결심했다. 그는 상대편이 얼마나 싸움에 열성적인지는 고려하지 않았다. 이러한 모든 징후는 그가 주의 위대한 헌혜자이기에 갖는 착한 마음 때문이다. God.